안녕하세요, 큐브입니다. 오늘 제가 올린 영상은 어, 큐브레드님한테 큐브레드님한테 어, 제가 친구한테서 탱크명에서 맞추는 방법을 알아냈어요.
너무 빨라.
그래서 큐브레드님이 그걸 잘 모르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큐브레드님 앉아주세요. 큐브레드.
큐브레드가 돌아왔습니다.
어, 지금 앞 제 친구 동생이 있어가지고
오. 제 동생이요. 큐브레드 동생이요.
잠시만요. 엄마! 모서리 돌려서 경우 좀 만들어주세요.
모서리를 돌려야 하나요? 아, 잠깐만요.
됐습니다.
완벽히 만들었습니다.
지금 이 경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탱크명인데 앞에 포진되어 있는 경우. 그러면은 중급에서 알려드렸다시피 왼쪽을 보세요.
왼쪽.
왼쪽을 보시고 트위스트 두 번.
트위스트 두 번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올리세요.
트위스트 두 번 올리고,
왼쪽 올리고 반대 트위스트라고 어, 트위스트를 거꾸로 하는 거예요.
이렇게요?
트위스트. 그 다음에 왼쪽을 내리고.
오우, 와우.
그러면 맞춰집니다. 아, 신기하죠? 제 특급 정보인데 이게 제가 저 친구한테 알려드린 거예요.
트위스트 두 번 올리고 돌리고.
왼쪽 올리고 반대 트위스트 내리고.
오, 재밌네요.
완전 신기하죠?
어잉? 이거 두 번 해야 돼, 원래?
네, 두 번 해야 됩니다.
하나, 둘, 올리고.
어, 그리고 제가 오늘 저녁에는 피엘엘을 올리겠습니다. 지금 아주 간단하게 뭐